예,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관심은 물론 큰 틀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관심이 다음 세대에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런데 그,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관심이 이제 어디 있는가? 그건 교육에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모세를 비롯해서 부모 세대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주신 것은 뭐 하라고 주신 거죠? 가르치라고. 왜 가르쳐야 합니까? 뒤에 가서 보면 차지할 땅에서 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 명령과 규례 법도를 가르쳐야 되는가? 행해야 되기 때문에. 왜 행해야 되는가? 행함으로만 하나님의 나라가 가나안 땅에서 세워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작업이 있다면 그건 단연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교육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어, 우리 민족의 뜨거운 교육열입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교육열이 우리 민족의 그 피 속의 역사 속에 흘러오고 있지요. 신앙 공동체인 이스라엘 민족의 그 미래도 교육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라고 모세에게 그리고 기성세대에게 그렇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미래가 어디 있는가? 여러분, 교회의 미래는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에 있습니까? 아니면 프로그램에 있습니까? 넉넉하게 뭔가를 서비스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의 미래는 단연코 교육에 있습니다. 무엇을 교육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할 때 교회의 미래는 밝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교육되지 않는 교회 공동체는 아무리 사람이 모이고 화려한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미래는 장담하기 어렵지요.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 공동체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뭐 잘 아시는 부분을 살피겠지만 하나님이 어디에 승부를 걸으셨다? 이 교육에 승부를 걸고 계신다는 사실, 뒤에 가보면 예수님이 교육에 승부를 걸고 계신다는 사실, 사도들이 교육의 승부를 걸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이단들이 발생합니다. 사라지는 이단과 사라지지 않는 이단의 특징이 있습니다. 사라지는 이단은 신비주의 이단은 사라집니다. 그러나 가르치는 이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신천지가 가르치는 이단입니다. 신천지에서는 신비를, 신비한 어떤 표적과 이적을 말하지 않습니다. 신천지는 오로지 가르치는 일에 전심전력을 쏟습니다. 그래서 그 신천지가 사라지지 않는 그런 이단이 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게 된 이유를 들여다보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그 교육의 부재, 그 교육의 나태함, 그 교육의 게으름에 있습니다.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었는가? 그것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으면서부터 주어진 레위인의 책임이죠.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마흔여덟 개의 성읍에 흩어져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열심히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강론하고 가르치도록 책임을 부여해 주셨죠. 그런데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게을리할 때 이스라엘 민족은 그냥 타락의 길로 걷다가 망국의 길, 망하는 그 역사로 이렇게 기록이 되죠. 교회 공동체가 흥하느냐 망하느냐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얼마나 잘 가르치느냐, 잘 가르치지 않느냐에 교회의 흥함과 망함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늘 말씀을 드리는, 드리지만은 어, 말씀을 배우는 일에 마음을 쏟아야 건강한 신자이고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일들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교회가 게을리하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그 교회는 결코 희망이 없습니다. 지금 반짝 어떤 흥왕의 시기를 보일지는 모르지만은 그 미래는 대단히 어둡다고 진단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어떤 명령을 하시죠? 내가 너에게 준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쳐라. 가르치는데 오늘 여러분 보면 뭐 팔목에다가 이마에다 문, 뭐 문짝에다가 이런 말씀들을 기록하는 게 뭐죠? 교육의 승부를 걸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는 일에 승부를 걸라는 말씀을 그런 여러 가지 은유적인 표현을 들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는 그 공동체만 살아남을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신약 성경을 가보면 예수님도 교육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교육으로 승부를 거셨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생애를 마치시고 세례를 받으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사, 사장에 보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사장 말미에 가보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공동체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을 사장 이십삼 절에 소개합니다. 가르치고 고치시고 전파하셨다. 이 삼 대 사역을 소개를 하시고 오 장이 딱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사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셔 제자 공동체를 형성하셨죠. 그리고 이제 오 장에 가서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뭐냐 이거죠. 여러분, 마, 마태복음 오 장을 보면 일 절에서 이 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누가 나옵니까? 제자들이 나옵니다. 제자 공동체가 나오지요. 이 절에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 공동체를 형성하고 나서 그 공동체를 향해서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 무슨 사역이다? 가르치는 사역이었다는 사실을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가르치는 사역, 고치시는 사역, 전파하시는 사역을 하셨는데 특별히 가르치는 사역을 두 방향으로 해가십니다. 하나는 대그룹을 향해서 가르치십니다. 그게 이제 벳새다 광야에서 오천 명을 앉혀놓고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배를 타고 앉으셔서 해변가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 이런 것들이 대그룹 사역이십니다. 그러나 대그룹 사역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소그룹에도 집중하셨습니다. 그 소그룹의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만 모아놓고 물으시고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다락방에 모이셔서 또 제자들에게 집중적으로 당신의 사역들을 소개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가 집중해야 할 그러면 사역의 모양이 거기서 나오는 거죠. 교회는 대그룹에 분명히 대그룹을 가지고 가르쳐야 하죠. 부흥사경에 대그룹을 향한 가르침의 사역이죠. 그러나 소그룹 사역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성경 공부입니다. 여러분, 뭐 신앙의 토대도 되고 또 그 다음에 성경에 읽어지내도 되고 뭐 마더와이즈도 되고 그 다음에 새가족 성경 공부도 되고 이런 성경 공부들이 소그룹이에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대그룹과 소그룹을 넘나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 신앙이 건강해지는 것이죠. 대그룹으로는 연약함이 있어요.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가르칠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러나 소그룹에서는 내 신앙이 노출이 많이 돼요. 그래서 소그룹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소그룹 성경 공부를 두려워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소그룹 성경 공부 들어오셔서 성경 공부 해보십시오 라고 하면 두려움을 갖습니다. 어떤 것? 내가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 내 신앙의 모든 것이 노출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노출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죠? 그리고 내 신앙의, 신앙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도 또 스스로 파악해 보는 것도 좋지요. 대그룹과 소그룹을 여러분이 넘나들어야 여러분의 신앙이 건강하게 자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당부를 제가 드리는 것은, 어, 성경을 배우는 일에 여러분이, 어, 힘쓰셔야 돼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제 또 나가시죠. 여러분, 이제 예수님 쭉 가르치시는 사역 하시죠. 초기에 제자 공동체를 만들어 놓고 제일 먼저 산 위에 오르셔서 입을 열어 가르쳤어요. 쭉 공생애를 하셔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세요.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승천하시기 직전에 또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때 누가 나옵니까? 또 제자들이 나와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는 제자들에게 부탁하십니다. 명령하십니다. 그 명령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쭉 나오는데 늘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신명기 말씀을 읽고 지금 마태복음으로 건너왔기 때문에 신명기 말씀과 마태복음이 뭔가 이렇게 비슷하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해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그 신명기 말씀으로 하면 하나님 명령과 규례와 법도 그걸 가르쳐 행하게 해라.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교회 공동체로 하여금 예수님의 명령을 가르치고 지키는 일에 승부를 걸 것을 말씀했어요. 그 승부를 걸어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이 신명기 육 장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과 그 맥을 쭉 같이 하죠. 정리하면 그런 거죠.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그 공동체에게 집중해야 하는 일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거라고 말씀해요. 다음 세대는 그것을 열심히 배우는 거라고 말씀해요. 예수님도 똑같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교회 공동체를 이룬 사람들이 집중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명령을 열심히 가르치고, 그리고 다음 세대는 그 말씀을 열심히 그 명령을 배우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명령, 그 예수님의 명령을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가?
신명기 오늘 말씀을 보면 육 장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죠. 이 절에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모하며 경외하며. 가르침의 포커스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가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개인으로 얘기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침을 받을 때, 그리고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킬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 자녀들 오늘 졸업 예배를 다음 세대가 드렸는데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원하시죠? 여러분은 성공하기, 아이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학원을 보내십니다. 열심히 과외도 시키십니다. 틀렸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놓치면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면 여러분은 교육에 실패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면 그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세상들을 볼 줄 아는 탁월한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잘 배웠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죠. 그렇게 할 때 그 안에, 그들 안에 계신 성령께서 지혜를 충만하게 주셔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목포교회 교회 학교가 집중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빵 하나 더 주는 것, 여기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즐겁게 놀리는 것, 우리 교회 학교 재밌어. 물론 교육은 재미도 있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이 교회 학교의 목적은 아니죠. 교회 학교가 집요하게 붙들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음 세대의 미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 학교 사역자들과 교회 학교 교사들은 마음에 늘 새겨야 돼요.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리라. 이 말씀의 바른 가르침을 받으면 우리 아이들의 중요한 신앙의 태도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예배드릴 줄 알고, 어떻게, 어떻게 섬겨야 할 줄 알고, 어떻게 순종해야 할 줄 아는 아이로 자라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아이에게는 하나님 주시는 탁월한 지혜가 있게 돼요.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 살면 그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성공을 분명하게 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내 날을 장구하게 하겠다, 뭐 복을 많이 약속해요.
이런 거, 이건 내가 다, 제가 다 빼놓고 하나님께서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결국 지키라고 하는 궁극적인 그 타겟, 그 목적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싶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신명기를 기록하신 것, 현장은 어디입니까? 신명기 어디서 기록했죠? 모압 평지에서 기록했죠. 모압 평지라 하면 앞에가 지금 곧 뭐가 놓여 있죠? 요단강이 놓여 있습니다. 얼마 지나면 요나, 요단강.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그들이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모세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그는 죽습니다. 그 자기 마음 안에 늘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습니다. 광야 이 세대인 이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저 가나안 땅을 잘 정복할 것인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조바심이 있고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죽기 전에 힘을 다해서 율법을 강론한 것입니다. 그것이 신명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 신명기 말씀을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다음 세대 광야 이 세대에게 열심히 가르치는 것은 너희가 정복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 그 죄악으로 점철된 땅, 성적으로 타락할 때 타락해버린 땅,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 땅, 너희가 밟고 너희가 정복해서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 놓고 바꿔놓을 것을 그렇게 당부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목적은 지키는 데 있습니다. 지키지 않는 말씀은 의미가 없는 거죠. 오늘 주일날에 여러분 보셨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헤롯 대왕이 물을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대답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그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들어 대답을 해주죠. 베들레헴, 유대 땅 지극히 작은 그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나신다고 그렇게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말씀을 알고 있었죠. 그러나 그들은 그 말씀을 붙들고 베들레헴으로 쫓아가지 않았어요. 아기 예수께 경배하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중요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지식을 풍성하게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지식을 많이 갖는 희열, 이것도 하나의 큰 정욕이거든요. 지식욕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하나를 알면, 물론 나쁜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지식 하나 알므로 말미암아서 희열을 느끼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멈추면 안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가르침을 받는 중요한 이유는 뭐죠? 지키기 위함이에요. 그럼 지키는 목적은 뭐예요? 지킴으로 말미암아 내가 거하는 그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한 것이죠. 말씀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말씀하시고, 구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은 내가 분부한 명령이라고 말씀해요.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오늘 신명기 육 장에서는 강론하라고 말합니다. 강론. 근데 여러분 신명기 육 장을 보면 대그룹을 중점 두고 있습니까? 소그룹을 중점 두고 있습니까? 소그룹입니다. 그 소그룹은 어디입니까? 가정입니다. 내 자녀에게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있는 부모 세대를 향해서 제가 담임 목사로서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는 부모인 내가 정신을 바짝 차리겠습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에 다짐을 하시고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강론해라. 그러면서 말씀하죠. 손목에, 이마에, 뭐 문에, 이거 뭐죠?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라면 다 동원해라. 그죠? 화장실에도 붙여놓기도 하고, 뭐 싱크대에 붙여놓기도 하고, 말씀 액자를 앞에 놓기도 하고, 늘 눈으로 볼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그런 말씀들을 새겨놓을 것을 말하죠. 어느 상태까지 가르치라고 말씀하죠? 마음에 새겨지도록. 어떠하도록? 마음에 새겨지도록. 새겨진 말씀만 생각나게 되어 있습니다. 새겨진 말씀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 마음에 새겨지도록. 가르침의 목표점 뭐죠? 가르친 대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행하도록. 행해서 결국은 무엇을 이루는 것이죠? 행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뭐 너무 간단한 말씀을 제가 길게 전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만은, 여러분 공동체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그건 믿음을 전제해 놓고 공동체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교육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어떤 환경을 좋게 만들어야 할까요? 교육 환경을 아주 좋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당회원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특별히 건물을 관리하는 위원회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 내년에는 소그룹이 모일 수 있는 그 장소들을 신속히 만들어 달라. 제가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일날 이 부 예배 점심을 여기서 드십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릴 거예요. 집으로 주일이니까 더 가려고 하지 말고 점심을 먹으면 여러분 딱 생각이 나죠. 점심 먹었으니까 뭐 하자? 차 한잔 하자. 그러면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죠. 차 한잔 했으니까 이제 우리 구역 모임. 이제는 구역 모임은 꼭 집에서만 해야 된다는 고집을 부리면 되지 않습니다. 집에서 모이느냐 어디서 모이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모여서 나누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장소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차 한잔 했으니까 우리 구역 모임 어디서 할까? 장소가 있어야 되겠죠.
소그룹 모임, 나는 이제 구역 모임도 끝냈어. 나 뜨개질 배우, 배우고 있어. 나 주산 배우는 소그룹에 다 들어가 있어. 그럼 그 소그룹이 모일 수 있는 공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 공간이 필요하죠. 집에 가기가 너무, 너무 이르네. 잠깐 한숨 자고 저녁 일곱 시 예배 참여해야 되지. 그러면 잠깐 머물 수 있는 휴식 공간도 필요하겠죠. 그 막간에, 막간에 내가 탁구를 조금 한번 치고 싶어. 그럼 탁구장이 필요하겠죠. 탁구를 쳤는데 땀이 뿍 났어. 샤워장이 필요하겠죠. 그 샤워장. 이런 것들은 이제 부대 시설은 우리 교회가 잘 준비되어 있는 교회입니다. 내년에 소그룹의 승부를 걸어볼 판입니다. 성경을 배우고 또 취미반에 여러분이 모여들어서 삶을 나누고, 그래서 다음 세대를 우리가 또 말씀으로 잘 양육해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육이 우리 교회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일에 여러분이 헌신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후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교사에 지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교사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또 사역자들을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많이 낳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 낳을 수 없는데 낳으라 그러니까 아멘은 안 하시네요. 많이 낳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 학교가 말씀의 교육을 잘 받아서 든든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도 신약도 공동체의 기초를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증거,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기성세대가, 우리 중직자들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육열, 성경을 가르치는 이 교육열이 교회 안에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새해에는 그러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옵소서. 올 한 해 수고했던 우리 교사들, 우리 사역자들, 교육장학위원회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고 잘했다 격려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상과 이 땅의 복으로 예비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했던 우리 목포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당회 이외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더욱 넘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